반갑습니다. 명품 코인만 잡아드리는 이사장입니다. 썰하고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스토리지, 아이오타, 도지코인, 수이, 보라, 세이, 제로엑스, 리플, 하이파이까지 보유 중인 모든 종목 수익 중이죠. 자, 지금 2년 만에 비트코인이 무려 6천만 원을 돌파한 상승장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지속적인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급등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자, 이런 수익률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언제나 100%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 혼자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수익 종목들 쉽고 빠르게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니까 이번 산타랠리 연말 불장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준비하세요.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오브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조만간 완벽한 상승 곡선을 그리며 단기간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에요. 정말 쉽고 짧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두 개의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어요. 자, 지금 보시는 패턴은 수많은 삼각수렴 중 하나로 정확하게는 페넌트형 패턴이라고 불리는데요. 자, 여기서 페넌트란 깃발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자, 이렇게 10월 초에 급격한 상승 이후 여기에 대한 조정이 나오면서 형성되는 패턴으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지는 위아래 이렇게 대칭된 삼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마치 이 깃대에 뾰족한 깃발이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자, 또한 일반적인 삼각수렴과는 다르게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준 이후 나타난다는 게 이 페넌트형 패턴의 고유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 특징으로는 오브스 차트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깃대에서는 거래량이 급증하다가도 이렇게 깃발이 진행될수록 거래량이 점점 감소하는 성향이 있고, 수렴 끝에 다다르면서 거래량이 다시 회복함과 동시에 수렴 상방을 돌파하며 단기간 폭등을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회복되기 직전의 모습이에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예시와 상당히 흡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조만간 오브스도 이 예시처럼 거래량을 회복하면서 상방 돌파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매물대를 중심으로 위아래 반복하며 규칙적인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자리가 어디에 있다는 거죠? 정확히 매물대 지지를 받으면서 동시에 수렴 거의 끝부분에 근접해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페넌트형 패턴은 수렴 끝에 다다르면서 거래량을 회복해주며 단숨에 수렴 상방 돌파를 하고 단기간 급등을 보여주는 상승 깃발형 패턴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조만간 수렴 끝에 다다르며 추가적인 거래량이 실린 역대급 강력한 폭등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단서들을 포착해서 실시간으로 자세한 타점을 공유해드리며 지금 보시는 폭발적인 수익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절대 긴장의 끈 놓지 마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돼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연말 시장만큼은 절대로 혼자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요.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급등 직전 코인들 매수매도 타점만 정보방에서 잘 받아보시고 그게 실제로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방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장담컨대 이번 연말 불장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